다시 해, 민호야. 다시 한 장. 틀리면 다시 할 거야, 무조건. 준비, 시작.
F L Y E R F L Y E R.
그다음 let's go 하자.
선생님, 민주는 H 아니에요?
왜? 내비도. 그냥 내비도. 그다음에 let's go 한 번 더 할 거예요. 알겠죠? 시작.
전국 스턴트 치어리더의 스턴트 치어리딩 동호회 New Creation.
예 하고 앉아서 앉았다. 이제 끝난 거야. 끝났으면 한 번 더 일어나서 예 하는 거야.
그다음
어, 예. 니네가 예.
판 들고 와요.
어, 판 다 들고 해요. 얘를 큰 소리로 해야 사람들이 박수 쳐준다, 얘들아.
New Creation 안 왔나요?
너 모여봐. 선생님 보이세요?
네, 됐습니다.
뭐야?
다음 올라갈게요.
뭐야? 얘들아, 오지마, 오지마.
음악교. 음악은 지금 이거 맞죠?
거기 딱 서. 선생님 얼굴 보일 정도만 서. 얘들아, 가서요.
음악 맞나요?
이제 잘하고 못하고는 이제 없어. 그냥 무조건 나 안 보니.